오늘의 마음카드는 제가 총 5장의 카드를 픽업을 할 것입니다. 이 카드 중 우리 고객님들, 즉 내담자님 분들께서 한 카드씩 픽업, 마음속에 하나씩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마음카드는 조금 사이즈가 좀 큰 관계로 우리 타로 마스터님이나 일반인들이 만지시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카드이긴 하나 조금씩 조금씩 손에 익히면 그냥 제 것 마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카드 셔플이 가능할 것입니다. 원래 제 목소리는 이렇게 차분한 <laughs> 목소리가 아닌데 이 마음카드를 만지면 왠지 모르게 제 자신도 조금 차분해지는 느낌을 사실 받기는 해서 오늘은 목소리 다운을 살짝 낮추긴 하겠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제가 목소리가 up이 되거나 갑자기 급다운이 되더라도 무슨 이유가 있겠지라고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1번 카드, 2번, 3번, 4번, 5번 카드. 1번 카드는 명상, 2번 카드는 통찰, 3번 카드는 사랑, 4번 카드는 미소, 5번 카드는 치유 카드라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 1번 카드를 픽업하신 분, 지금은 혹시 혼자 있거나 혼자 있고 싶어 하거나 이런 우리 고객님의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이 명상 카드란 것은 남색의 차크라, 즉 이마 차크라로서 본인이 어딘가에 좀 몰두하고 싶을 때, 집중하고 싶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컬러로서 지금 현재 본인이 회사나 어떤 사회적인 부분 아니면 요즘에 조금 심각한 코로나19로 인해서 조금 정신적인 부분이나 모든 것들이 좀 스트레스가 좀 과하게 쌓였을 때 혼자 있고 싶거나 아니면 뭔가 집중을 하고 싶을 때 많이 떠오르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명상카드, 마음카드에서 명상카드와 통찰카드는 솔직히 우리 내담자분들에게 어떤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싶은 말이 많지 않은 카드 중에 카드입니다. 이 두 가지는. 그래서 이 명상카드가 나왔을 때는 진짜 말 그대로 명상에 집중해라. 즉 나의 이마 차크라를 총동원해서 정신을 집중을 시켜라. 흩어져 있는 나의 몸, 나의 에너지를 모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라 통찰 카드를 픽업하신 분. 이 통찰 카드라는 것은 본인이 보라색으로서 본인께서 지금 무슨 일을 하심에 있어서 조금 불안한 요소들이 많아서 이것을 한데 묶기 위해서 모든 것을 총 에너지를 쓰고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또한 내가 모든 것을 해놓음에 있어서도 성과가 없어서 오늘 밤 혹시 한 줄기의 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카드이기도 하죠. 자, 3번 이 사랑이란 카드는 요즘 우리 시대에 조금 어울리지 않은 카드이긴 해요. 사실은 어떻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걸 알지만 이 가슴 속에 그 남자를 받아들인다는 의미의 카드입니다. 러브라는 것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존귀한 단어이긴 하나 우리는 이 사랑으로 인해서 어떻게 많은 사람을 치유해 줄 수 있을지 그 또한 고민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현재 당신의 가슴에 자리 잡고 있는 남자, 자리 잡고 있는 여자, 아니면 다른 대상이 있다고 하면 한 번쯤은 용서를 하고 넘어가 주셔야 할 부분의 카드가 이 사랑 카드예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피드백이 있는 사연 중에서 이 사랑 카드는 쉽게 말해서 조금 마음 아프다 그럴까요? 플라토닉 사랑? 혼자서 그 사람을 사랑하면서 나 혼자서 정신이 맑아지기도 하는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 조금 우리 요즘 시대에 저는 사실 이런 사랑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저는 고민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이 미소 카드. 이 미소 카드는 오늘 우리 선생님들, 즉 내담자 고객님들께서 여러 사람에게 많은 웃음을 줄 수는 있으나 본인의 고민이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가 이 카드입니다. 사람과의 사람 사이에서도 내가 항상 웃고 있긴 하지만 본인이 이 웃음에 대해서는 씁쓸함을 가지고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이미지는 이 뒤에 있는 어두운 그림자일 수도 있겠다.
오늘 당신은 당신이 남에게 많은 웃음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한다는 그런 바람의 카드입니다. 자, 오늘 또한 당신에게 어떤 블랙홀이 있다면 그 블랙홀은 당신을 잠깐 쉬어가게 해줄 수 있는 블랙홀일 수도 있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가시고요. 이 노랑이라는 컬러가 주는 의미는 상대에게 굉장히 신경을 좀 자극시키거나 내가 신경을 자극을 받거나 할 때 출연한 카드가 이 노랑색 레몬 많은 카드입니다. 오늘 주위에 우리 사람들에게 너무 신경질적으로 말씀하시지 마시고, 신경질적으로 말씀하셨다 해도 아하 그래 오늘 네가 기분이 안 좋구나, 그래서 나한테 그런 말 하는구나 라고 인정해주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치유. 이 카드가 가장 저에게 피드백이 많은 카드 중에 하나이긴 한데, 요즘에 우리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집안에 많이 있죠. 집안에 많이 있다 보면 어머니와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마찰들이 일어날 거예요. 근데 그 마찰 속에서도 순수하게 넘어갈 수 있는 마찰이면 괜찮겠습니다. 하지만 엄마도 사람인지라 자식이 못된 말을 한 번씩 너 왜 그래? 이런 말들 많죠. 그랬는데 엄마는 가볍게 던진 말은 아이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미안하니까 피자 한 판? 아니에요. 오, 아들, 어머나 이쁜 우리 공주님, 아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구나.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 라고 엄마가 직접적으로 치유를 해주라는 분홍의 여기 보면 말풍선, 이게 또 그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오늘 우리 자녀분들에게 조금 엄마로서, 아빠로서, 언니로서, 오빠로서, 동생들에게, 누군가에게 조금 상처를 줬던 말이 있다면 오늘은 치유말, 삼자가 아닌 본인이 직접 치유해 줄 수 있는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카드예요. 자, 여기서 마음카드 5장에서 픽업했을 때 우리 지금 고객님들께서 나는 아니야 라는 말씀들도 하실 수 있겠고, 어머 내 마음하고 똑같아 라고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은 이 카드들이 주는 에너지는 모두에게 만장일치로 부여받지는 않아요. 또한 어느 누구에게 컨택이 됐을 때는 이 마음카드와 우리 내담자분, 즉 고객님들, 구독자분들께서 서로가 마음이 통했을 때 제 말이 아마 어머 폴리 선생님 말이 맞구나 라는 것을 약간 공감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카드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쉽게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